안녕하세요. 오늘 10분 성경에서는 함께 에스겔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에스겔서를 읽어야 할 때 우리가 알아야 할 5가지 내용을 바탕으로 에스겔서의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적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장 1절에서부터 2절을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가 언제인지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여기서 30째 해라는 말은 아마도 에스겔의 나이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겔은 30살에 선지자로 소명을 받게 됩니다. 계속해서 에스겔이 선지자로 소명을 받았을 때는 여호야긴이 사로잡힌 지 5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남유다의 역사적 상황을 살펴봐야 합니다. 기원전 609년 므깃도 전투에서 요시야 왕이 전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여호야김이 왕 위에 오르게 됩니다. 여호야김은 요시야가 펼쳤던 종교개혁을 무시했고 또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적힌 두루마리를 불태우기도 합니다. 결국 여호야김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지 않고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다가 친애굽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기원전 601년에 이르러 느부갓네살이 애굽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틈을 타 여호야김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반기를 들고 친애굽으로 완전히 돌아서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를 침공하게 됩니다. 기원전 597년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를 침공해 올 때 여호야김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고 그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바벨론은 여호야김의 형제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이렇게 여호야긴이 포로로 끌려갈 때 많은 백성들도 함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에스겔도 이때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5년이 지난 후, 그러니까 기원전 592년 에스겔은 바벨론 땅 그발 강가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이때가 에스겔이 30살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기원전 622년에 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유다의 왕위에 오른 시드기야는 바벨론을 상대로 2차 반란을 일으켰다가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침공해 결국 기원전 586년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고 성전은 파괴되고 맙니다. 계산을 해보면 에스겔은 여호야김이 통치하던 시대에 10대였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에스겔 선지자는 예레미야의 활동을 직접 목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에스겔이 본 하나님의 환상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에스겔에게 나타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그 모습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실 여기에 묘사되어 있는 모습은 너무나 애매하기 때문에 여기에 묘사되어 있는 내용만 가지고는 실제로 에스겔이 본 환상을 재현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비한 모습으로 에스겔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모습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바퀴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바퀴가 달려있는 모습은 성경에서 오직 이 본문에만 나오는 내용입니다. 지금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와서 이방인의 땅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이방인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보좌에 바퀴를 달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특별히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본 나이는 30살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30살부터 성전을 섬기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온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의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임에도 성전에 갈 수 없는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보좌에 바퀴를 달고 친히 찾아오셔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후 에스겔서 10장과 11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유다 백성들이 성전에서 우상숭배를 저지르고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33장을 보면 포로로 끌려온 에스겔에게 결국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 군대에게 완전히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성전을 떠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떠난 것이 아니라 찾아오십니다. 결국 에스겔서 마지막에는 회복될 성전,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게 될 그 성전에 대한 환상이 나오는데요. 그 성전에 대한 묘사가 끝난 후에 에스겔서 마지막은 그 성읍의 이름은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여호와 삼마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라는 뜻입니다. 떠나신 줄 알았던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왔을 때 거기에 계셨고 또 회복될 예루살렘 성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이것이 바로 에스겔서를 관통하는 전체 주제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스겔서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는 다른 선지서들과는 달리 내용적으로 비교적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1장에서부터 32장까지 그리고 33장에서부터 48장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됩니다. 특별히 이 에스겔서 33장에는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되었다라는 소문이 에스겔에게 들려온 시점입니다. 그 33장을 기준으로 그 앞부분과 그 뒷부분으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전반부 1장에서부터 32장은 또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에서부터 24장은 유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여기에서는 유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25장에서부터 33장은 열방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나옵니다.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애굽 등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는 것은 대선지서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두 번째 부분인 33장에서부터 48장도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33장에서부터 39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른 뼈 환상이 바로 이 부분 38장에 나오는 것이지요. 그리고 40장에서부터 48장은 종말에 있을 성전의 모습과 이스라엘 각 지파가 땅을 분배받게 되는 환상이 길게 묘사됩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성전을 회복시킬 것이며 다시 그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로 이 에스겔서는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 에스겔 선지자는 다양한 비유와 또 상징적인 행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에스겔을 가리켜서 비유로 말하는 자라고 조롱을 하고 또 핀잔을 주었을 정도입니다. 에스겔이 비유로 선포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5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를 보면 땔감으로밖에 쓸 수 없는 쓸모없는 나뭇가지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요. 16장 1절에서부터 63절은 행음한 여인에 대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또 17장 1절에서부터 24절은 독수리들과 포도나무 비유가 나오고 있고요. 23장 1절에서부터 49절까지는 행음한 두 자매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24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는 끓는 가마에 대한 비유가, 34장 1절에서부터 31절까지는 거짓 목자와 참 목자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에스겔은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기도 하는데요. 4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는 포위당한 예루살렘의 지도를 토판에 그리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게 되고요. 4장 3절에서부터 9절은 좌편으로 누워 390일, 우편으로 누워 40일 동안 지내며 예루살렘을 보는 상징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4장 9절에서부터 17절까지는 부정한 방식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기도 하고요. 5장 1절에서부터 12절은 에스겔이 자신의 머리를 깎고 면도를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24장 15절에서부터 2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내의 죽음을 애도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하시고요. 37장 15절에서부터 23절에는 두 막대기를 하나로 이어 만드는 상징적인 행동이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겔서에는 에스겔이 본 다양한 환상에 대한 내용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1장 4절에서부터 28절에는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환상, 2장 8절에서부터 3장 11절에는 두루마리를 먹는 환상, 또 8장에서부터 11장까지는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는 환상, 또 37장 1절에서부터 14절에는 그 유명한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 또 40장에서부터 48장에는 성전이 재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분배받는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겔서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단어를 한 가지 꼽으라고 한다면 인자라는 단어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자는 영어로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요. 히브리식으로 이 인자라는 말은 사람을 가리키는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이 인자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신을 가리킬 때 사용했던 말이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인자라는 단어가 다니엘서에 5번 나오는데요. 이 에스겔서에만 90번 이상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인자라는 단어는 에스겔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와 같은 제국을 잔인한 짐승으로 묘사합니다. 반면 하나님 나라를 인자와 같으니, 즉 사람이 통치하는 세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사람의 모습과 같은 형상이라고 묘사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은 인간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상숭배란 무엇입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가짜 하나님의 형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상숭배라는 것은 단순히 다른 종교의 신을 섬기는 것을 넘어서서 인간의 피를 흘리는 죄, 불의를 행하고 폭력을 일삼는 것, 심지어 간음을 행하는 것까지도 포함하는 넓은 개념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자의 존엄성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에스겔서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창일교회라는 이 이름이 에스겔서에서 나왔습니다. 성전에서 물이 흘러서 그 생명의 물이 세상에 창일하게 흐르는 것, 거기에서 바로 이 창일교회라는 이름이 나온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면서 우리 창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창일하게 흘려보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10분 성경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